죄송합니다. 전화기가 꺼져 있어 소리샘으로 자동 연결됩니다. 연결된 후에는 통화료가 부과됩니다.
서기영 집, 서기영 집은 강남의 학원에 있다 이거지?
어머나, 재하야, 벌써 들어왔니?
예.
마침 잘 됐다. 민희네 집에 갖다 줄 게 있는데 엄마 대신 좀 갖다 와줄래?
저기, 지금은 좀 곤란한데요.
다른 일 해야 돼?
그게...
뭔데? 무슨 일인지 말해봐.
죄송해요. 말할 수 없어요.
말할 수 없다니 그게 무슨 소리니?
억지로 캐묻지 말아라, 에미야.
네?
싫다는데 네가 억지로 캐물으면 재하가 하고 싶지도 않은 거짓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잖니. 말하기 싫으면 하지 마라. 거짓말보단 그게 훨씬 나아요. 거짓말은 안 되지. 안 되고 말고. 음?
감사합니다, 할아버지.
예, 시끄러우니까 그만해.
뭐?
정신 사납잖아.
누나야말로 발 탁탁거리는 것 좀 어떻게 하시지? 눈에 거슬린다고.
난 너처럼 시끄럽게 하진 않았다, 뭐.
얘들아, 싸우지 말고 진정해.
싸우는 거 아니야.
진짜로?
그렇다니까.
그렇다면 다행이고. 얘들아, 우리 가만히 있기 지루하니까 기분 전환도 할 겸 신나는 노래 부르기 안 할래?
미안해. 지금 그럴 기분이 아니야.
야, 제발 사태 파악 좀 해라. 이런 상황에서 지금 그런 말이 나오니?
그야 재하가 구해주러 올 걸 믿으니까 그렇지.
나도 재하를 안 믿는 건 아니야. 하지만 이번 일은 시간 제한이란 게 있어.
맞아. 서두르지 않으면 공기가 없어진단 말이야. 공기가 없어지면 우리들은...
미안하지만 시험 중이라 안 되겠는데?
아주 급한 일이에요. 서기영을 불러주세요.
우리 학원 규칙상 시험 중엔 불러낼 수가 없어요. 뭐 아주 예외가 없는 건 아니야. 가족이 사고를 당했다거나 부모님이 급한 병으로 입원하셨다 같은 일이라면 얘기가 또 달라지지.
아, 부모님 입원?
거짓말은 안 된다. 안 되고 말고. 음?
난 어쩌면 좋지?
리키 지금 뭐 하는 거야?
이 밑에 디지몬 캡슐이 있는 것 같아서 찾고 있는 거야. 이럴 때 캡슐 같은 게 무슨 소용이냐? 그건 그렇지만 가만히 있으면 괜히 속만 타잖아. 이러고 있으면 누군가가 구하러 와주겠지.
예지야, 우리도 리키를 돕자.
어, 우리도 가서 하자. 응. 좋아. 영차.
네, 아버지!
서경, 정말 미안해. 뭐라고 사과해야 될지 모르겠어.
괜찮아, 재하야. 그야 나도 처음엔 깜짝 놀랐지만 그런 사정이라면 할 수 없지 뭐. 신경 쓰지 마.
그래도 미안해. 용서해줘, 형.
글쎄 괜찮다니까. 아, 그렇지.
뭐 하려고? 빨리 서둘러야 돼.
알고 있어. 근데 잠깐만. 한솔이한테 전화 한 통화만 하고 걔한테 부탁할 게 있거든. 한솔이니? 나한테 큰일 났어. 사내랑 다른 애들이 지금 아주 위험한 지경에 처했대. 그래서 너한테 부탁하고 싶은 게 있는데.